그거 낚시하면 좋은 알 뜬다고요? 이거 마침 그거 낚시할 수 있는 곳이 떴네.
내가 이때 이 댓글만 안 읽었다면.
오케이. 아, 낚시하고 있는데 방해하지 마세요, 아저씨. 아, 망했어 이거. 와, 낚시하고 있는데 방해했어. <clears throat> 너무해. 아! 오호호! 이 자식. 아, 생명. 너무 생명수 같아. 잠시만. 너무 생명수 같아서 너무 좋아. 이 자식 뭐야? 떨어져, 떨어져. 이 자식 뭐야? 방해하고 있어. 너무해. 왜 이렇게 나 낚시하고 싶다고. 낚시하는데 왜 이렇게 방해하냐고. 이 더럽고 추잡한 놈들. 아, 좀 마음 편안하게 낚시 좀 하자고.
과연 그는 낚을 수 있을까요?
뭐야 이 자식. 나 또 온다, 또 온다, 또 온다. 죽어, 죽어, 죽어. 저한테 포기하라고 하는데 전 포기를 모르는 남자입니다. 절대 포기하기 싫어요. 근데 수학은 왜 포기했지? 아, 제발 제발 할 수 있어. 불가능한 걸 가능하게 만드는 유튜버 돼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지? 나와라! 치앗! 연어 나와라! 아, 이게 뭐야? 연꽃잎이 왜 나와? 잠시만. 오케이, 스화 좋다. 스화, 스화, 스티브 골든 화이팅! 스화, 스화. 구경해 임마. 그래, 구경하라고. 구경해, 구경해. 가만히 짜져서 구경해, 알겠지? 다음 판에 기약합시다. 스골님 이거 안 나오면 저 죽어요. 아, 내가 사람 한 명을 지금 죽고 살리기에 달렸어. 잠시만. 오케이, 나이스. 아, 됐다. 아, 다행이다. 레벨 14. 아, 레벨 114. 잠시만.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. 여기 사람들 많아요? 이게 뿔뿔이 흩어져서 많이 뽑을 수 있을 것 같아. 내 눈이 점점 아파와더라도, 내 점점 눈이 아파오더라도 내 이건 꼭 뽑고 간다. 저는 주작 같은 거 안 합니다. 하, 이거 이기면 안 되는데. 자, 뭐, 저 안 되면은 길드원분들 제가 30분까지 안 되면은 제가 근데 그냥 이 다음 판부터 엉보님 해가지고 제가 한번 낚이는지 안 낚이는지 그냥 확인해봐야겠다. 오늘따라 무른이 낚시운도 없으시다니. 맞아요. 너무 운이 없어요 지금. 아, 이거 헷갈리니까 님들 자, 빠져봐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됐다. 오케이. 됐다. 아, 뭐야? 활 떴다고요? 활 떴다고? 잠시만, 뭔데? 와, 잠시만. 어디요? 아, 혹시 몰라. 이거 내가 봤을 때 막 힘2 활 이런 거 막 저기 막 훔쳐올 수 있어. 잠시만.
아, 시청자분 너무 감사합니다. 이거 나도 활등 뭐야? <laughs> 주작 좀 그만해, 주작 좀. 받아라 전설의 화살!